안녕하세요. 플랜토피아 들꽃입니다. 어머, 요즘 유월 한복판에 어쩜 이런 꽃밭이. 네, 지금 꽃밭 아니고요. 봄날 예뻤던 시절의 꽃밭이에요. 날씨가 확 더워지고 이제는 꽃이 정말 몇 송이 남지 않았죠. 하지만 이렇게 우리의 봄날의 꽃밭은 너무너무 예뻤어요. 이 영상은요, 리갈 제라늄이 아주 화려하게 피어났었던 시절의 영상이고 이미 공개를 해드렸던 영상의 일부예요. 이렇게 예뻤던 리갈 제라늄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오늘 주인공이 바로 리갈 제라늄이기 때문이죠. 올해 리갈 제라늄들의 너무너무 예뻤던 이 리즈 시절의 모습을 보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볼게요. 좀 전까지 너무너무 화려하고 예쁘게 피어 있었던 꽃밭이었는데 현실은 <laughs> 이래요. 같은 리갈 제라늄 맞나요? 현실에는 이렇게 산발이고 삐죽한 모습이라서 너무너무 극과 극이에요. 이 리갈 제라늄들이 두 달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열심히 꽃을 피웠으니까 지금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. 사람으로 치면 아이를 낳고 이제 몸조리를 해야 되는 시기거든요. 지금 화분도 꽉 차 있지만 저는 당장 분갈이는 하진 않을 건데 대신 물주기를 할 때 액비를 아주 연하게 타서 한두 번 챙겨주면 생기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. 삽목이 리갈 제라늄들이 뒤늦게 꽃이 피면서 아직 꽃송이를 좀 몇 개 달고는 있는데 이미 이제 거의 다 철이 지나가고 있어서 화분도 잘 말라 있고 오늘 한꺼번에 정리할 때 한 번에 싹 다 정리를 해줄 거예요. 분갈이는 말씀드린 것처럼 액비를 조금씩 챙겨주는 걸로 대체를 할 거고 가을까지 버텨볼 거예요. 그리고 오늘은 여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가지치기만 먼저 해주려고 해요. 여름을 보내는데 제일 중요한 게 통풍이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제라늄이 사실 병충해가 별로 없잖아요. 벌레. 무름은 많아도 벌레는 사실 잘 안 꼬이거든요. 근데 이 리갈들은요, 잎이 너무 겹쳐 있고 통풍이 안 되잖아요. 그럼 온실가루이가 진짜 잘 생겨요. 하얗게 아주 좁쌀같이 작은 벌레가 잎 뒤로 아주 빼곡하게 생겨요. 화분을 딱 들었는데 하얀색 가루가 날린다? 그러면 거의 백 퍼센트 온실가루이에요. 가지치기가 무섭다고 해서 지금처럼 산발이 된 이런 리갈들을 계속 그냥 놔두시면 하얗게 먼지처럼 잎 앞뒤로 온실가루가 생기는 걸 목격하실 수 있으니까요. 가지치기 정리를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.
물론 가지치기는 여름 앞이라서 강전정은 아니고요. 삼분의 일 아니면 절반 정도만 정리를 해도 안전하게 적응을 할 수 있어요. 리갈 제라늄들은 다른 팬시나 조날 일반 제라늄보다 조금은 여름을 잘 견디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조금만 다듬어주고 바람 잘 통하는 자리를 내어주면은요, 무난하게 여름을 잘 지켜내실 수 있어요. 삽목이들은 작아서 자르는 게 어렵지 않아요. 말라가는 꽃대 줄기를 정리해주고 길쭉하게 웃자란 줄기만 정리를 해주면 간단하게 정리가 돼요. 외목대로 키우려고 수형을 잡아가는 중이라서 기본 수형이 아주 잘 갖춰져 있어요. 보라색 꽃이 피는 아리스토 라일락 퍼플 삽목이는요, 엄청 수북하게 자랐죠. 잎이 너무 다 뒤덮여서 밑동 부분에 바람이 잘 통하지 않게 생겨가지고 저는 일단 잎 정리를 싹 해줄 거고요. 그리고 꽃이 있었던, 꽃이 피었던 줄기를 아주 단정하게 잘라주면 금방 정리가 끝나요. 쪼꼬미 삽목이들은요, 요 정도만 금세금세 정리를 해도 아주 아주 깔끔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작은 화분들은 더 미루지 마시고 빨리빨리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가위질 몇 번으로 깔끔 그 자체, 그죠? 문제가 시급한 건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이 산발로 자라난 거대한 리갈 제라늄들이에요. 제가 뒤에 숨어도 하나도 보이지 않을 만큼 아주 거대하게 자랐죠? 제가 이러고 리갈 뒤에 숨었다가 까꿍놀이 하면서 <laughs> 혼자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찍다가도 현타가 와서 혼자 엄청 웃었어요. <laughs> 그래도 다시 본업으로 돌아와서 아까 삽목이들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였지만 꽃이 잔뜩 피었던 대품 리갈들을 보시면 이렇게 꽃대 자리들이 확실하게 보이죠. 꽃이 피었던 자리, 그 아래를 가지치기 해주면 되세요. 거의 모든 줄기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골고루 전체적으로 다 잘라준다라고 생각하고 가지치기를 해주면 되세요. 그리고 큰 잎, 못난 잎 이런 것들도 다 잘라주시면서 바람이 잘 통하게 정리해주세요. 이렇게 잘라줘야 바람이 숭숭 잘 통하거든요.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주면 통풍에도 물론 좋지만요. 지금 현재 뿌리가 꽉 차 있는 상태잖아요. 이 꽉 찬 뿌리가 지탱해야 되는 식구가 줄어들어서 뿌리의 부담도 덜어줄 수 있거든요. 우리는 분갈이를 안 하고 가을까지 버틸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하는 가지치기가 더더 중요하고 꼭 필요해요.
저는 절반 정도 가지치기를 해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부피가 확 줄어들어서 너무 깔끔한데요. 묵은 잎도 굉장히 많이 정리를 해줬어요. 안쪽 줄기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마른 잎 이런 것들도 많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떼벗기듯이 구석구석 꼼꼼하게 정리를 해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. 두 번째 대품, 이것도 지금 웃자라기 시작해서 키가 지금 너무너무 커졌어요. 사실 이 반대쪽에도 길게 자란 줄기가 하나 있었는데요. 아까 화분을 딱 들었더니 온실가루가 살짝 생겨 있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 놀라서 그 자리에서 바로 잘라버렸어요. <laughs> 그걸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급한 마음에 바로 잘라버렸거든요. 그러니까요, 여러분, 통풍 너무너무 중요하고요. 잎정리, 줄기 가지치기 진짜 너무너무 꼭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 아끼지 마시고 꼭 하세요. 다시 이 제라늄으로 돌아와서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골고루 꽃핀 줄기들을 정리해 주고요. 그리고 한 달 정도 제가 한 달 가까이 조금 방치를 했더니 줄기 사이사이에 하엽이 엄청 많이 끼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하엽 정리도 깔끔하게 좀 해주시고, 어, 크고 못난 잎도 다 많이 정리를 해주세요. 예쁘게 정리를 해주는 만큼 올해보다 내년 더 풍성하고 더 예쁜 꽃잔치를 해줄 거니까요. 지금보다 먼 미래를 위한 투자가 가지치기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올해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하얀 꽃을 가득 피워줬던 외목대 모나리자 바이스거든요. 제가 또 하얀색 꽃도 엄청 좋아라 하거든요. 내년에는 더 멋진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년에 꼭 다시 만나자.
가지치기를 많이 했으니까 또 삽목을 하지 않냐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사실 저는 리갈 제라늄 같은 경우는 지금 자른 줄기는 삽목하지 않고 그냥 버려요. 요즘이 이제 여름이라서 삽목이 또 잘 안 되기도 하지만 아쉽다면 뭐 물꽂이 정도는 해볼 수는 있거든요. 그치만 저는 일단은 버려요. 꽃이 잔뜩 피었던 줄기이고 웃자라 있고 또 이제 가을 겨울에 또 이만큼보다 더 많은 줄기가 또 새로 나오거든요. 그때 마음 편하게 삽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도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삽목은 <laughs> 각자의 마음이 가는 대로 하시고요. 일단 저는 이 리갈 제라늄 여름 삽목은 패스예요. 너무너무 예뻤던 봄날의 모습을 기억해주면서 외목대로 튼실하게 자랐던 발렌시아나도 싹둑싹둑 잘라줬어요. 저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면은요, 왠지 더 튼튼해 보이고 마음이 좀 놓여요. 우리 그냥 말근육 허벅지를 보는 그런 느낌이랄까요? <laughs> 덩치가 너무 커져서 한동안 지켜보기가 너무너무 답답했었는데요. 자르고 나니까 정말 속이 다 후련합니다. 산발과 단정이 이렇게 한 끗 차이예요. 여러분들도 가위 드는 걸 너무너무 겁내지 마세요. 제가 자른 정도로 자르셔도 되고요. 그보다 덜 자르셔도 돼요. 조금씩만 정리를 해줘도 아주 아주 충분하니까요. 꼭 잘라주고 정리해준다는 데 의의를 갖고 가지치기를 시도해 보세요. 지금은 제라늄 전성기는 지나갔죠. 지금 당장은 점점 점점 못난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지만요. 그래도 우리가 실내에서 이렇게 예쁜 꽃밭을 만들 수 있는 제라늄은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. 그쵸? 지금은 잠시 휴식기를 좀 주기로 하고요. 꾸준히 매일매일 여름을 잘 보낼 수 있게 계속해서 정리를 좀 해주세요. 오늘도 한 가지 정리는 끝냈네요. 리갈 제라늄 정리는 다 했습니다. 오늘도 너무너무 잘 잘랐고요. 다음 주에도 플랜토피아 하세요. 감사합니다.